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7일 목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최저점 55,700원은 완전한 저점이다. 여기서부터 추세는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여기서부터는 박스권 형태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작업이 진행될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눌림목이 올 때 전혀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냐? 이거는 지금 개인들의 신용이 엄청나게 쌓여 있다. 1600만 주. 여러분들 이 1600만 주 빚이 1조예요. 이 물량은 개인들의 물량입니다. 그럼 이 빚으로 투자한 이 개인들의 수익을 내줄까요? 절대 외인들 세력들이 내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세력인 모건스탠리가 지금 공매도가 지금 150만 주 넘게 쌓였어요. 왜냐? 이 개인들의 1조 신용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럼 여기서부터는 여러 번 이렇게 반복적인 개인들의 물량 털기가 작업될 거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는 엄청나게 집중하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차트 분석, 그리고 재료 분석, 그리고 수급까지 제가 완벽하게 분석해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성전자로 정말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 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노출이 잘 되고요. 그리고 노출이 잘 돼야지 조회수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많은 혜택 드릴 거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는 최고점 88,800원에서 최저점 55,700원까지 내렸죠. 하지만 제가 여기는 추세가 완전히 전환될 수 있는 저점이다. 그래서 추세가 전환이 되었는데 여기서 박스권 형태로 개인들의 물량 털기 작업이 진행될 거예요. 왜? 외인들의 지분이 50%가 넘습니다. 그러면 이 삼성전자의 주체는, 주가 관리하는 주체가 바로 외인이에요. 근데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말씀드렸죠. 1670만 주 미쳤습니다. 빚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개인들이 1조로. 그러면 신용 미수로 투자한 거를 수익을 내줄까요? 외인들이 비중이 50%인데 당연히 내줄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주가 흔들기가 나올 거예요.
이 저점 라인은 깨지 않는 선에서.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완벽한 기회가 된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 흐름이 엄청나게 나왔는데 개인들은 이미 여기서 엄청나게 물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건스탠리가 계속 주가를 눌렀는데 결국에는 주가 올리면서 개인들의 물량은 덜어내질 거예요. 여기서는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올 거고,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이 종목은요, 기업 가치가 어마어마하다. 왜냐? 지금 최근에 어닝 쇼크라는 말도 안 되는 뉴스 기사가 나왔죠. 하지만 제가 보니까 전년 대비 매출은 17% 상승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오히려 잭팟 터졌어요. 277%가 올랐다. 작년 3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2조에서 몇 조로 올랐다? 9조로 올랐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어닝 쇼크인가요? 아니죠. 어닝 서프라이즈다. 근데 이게 지금 엔비디아로 아직 HBM3E가 공급 전입니다. 근데 공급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젠슨황이 공식 발표 20일 날 이제 하게 될 텐데, 그럼 이때부터는 공급 소식 완전히 뉴스에 뜨게 되면 천정부지로 오르게 될 겁니다. 왜냐? 영업이익이 이미 277%인데 공급까지 한다? 영업이익이 1000% 이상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왜냐? 지금 엔비디아가 AI 인공지능 관련해서 이 반도체 메모리 가장 많이 쓴다. 점유율이 50%가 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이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언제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께도 제가 문자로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중요한 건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 결국 개인들의 신용 잔고 털어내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중요한 건 개인들의 신용 물량이 덜어내지면 지금 공매도 세력인 모건스탠리 물량이 결국 올라가면서 숏 스퀴즈가 나온다. 숏 스퀴즈는 위에서 상한가로 매수 신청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오르게 됩니다. 그럼 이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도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언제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께도 제가 문자로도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점 매도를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이 고점 매도를 하게 되면서 엄청난 수익 구간에 현금 확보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이에요. 근데 이 대응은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실 분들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엔비디아로 HBM3E 결판 나면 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엔비디아 공급, 시사한 삼성, HBM3E 퀄테스트 중요 단계 완료가 됐다. 3분기 실적 conference call HBM3E 8단, 12단 양산 판매 중이다. HBM4까지 사업화 준비 중이고 삼성 파운드리 외에 TSMC 등 옵션 가능성. 그래서 지금 고대역폭 메모리 HBM 5세대인 HBM3E에 대해 현재 HBM3E 8단과 12단 모두 양산 판매 중이라며 주요 고객사 퀄 테스트, 품질 테스트 과정상 중요한 단계를 완료하는 유의미한 진전을 확보했다. 4분기 중 판매가 확대가 가능할 전망이다. 이제부터는요, 여러분들 물량 싸움이에요. 모아가야 된다. 하지만 개인들의 신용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한 번 더 크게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제가 잡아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정말로 집중하셔야 되고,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해 드리면서 이런 고점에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도해야 된다고 신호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께도 제가 이럴 때 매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죠? 문자로도 발송해 드렸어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잡을까요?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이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언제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 어려우신 분들도 제가 문자로도 실시간 대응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기회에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중요한 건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결국 상승 파동이 엄청 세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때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이 고점 매도도 언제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대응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점 매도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고점 매도하게 되면서 현금 확보 제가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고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57,700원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 지금부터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보유해 주세요. 그리고 상승파동 무조건 크게 나올 겁니다. 그때는 제가 고점 매도까지 정확하게 도움 드릴 거예요. 하지만 이 고점 매도까지는 기간 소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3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9,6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거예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인데요. 신청하실 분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보내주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3개에서 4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30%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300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5천만 원이던 1억 원이던 큰 자금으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300만 원이면 5개월 뒤에는 제가 9,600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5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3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요. 주식은 기관 그리고 외인 세력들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이렇게 해드릴 건데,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보자 분들도 누구든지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도 90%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께는 제가 문자로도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예요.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방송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 완벽하게 확인되었고요. 최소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이에요. 상단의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은 5배 이상 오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만 매수하셔도요, 5천만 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수익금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소통방에도 드리는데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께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매수 가격부터 목표가까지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고요. 이 선물 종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왼쪽 종목은요, 소룩스 11월 13일부터 1월 5일까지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종목은 무상증자 1대 14 비율로 했던 종목이고 900% 상승했어요. 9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4,600원대에서 이제 매집을 했고, 이 종목이 이때부터 어떻게 올랐냐, 점상한가로 가게 됩니다. 실제로 점상한가 6방, 7방 이렇게 갔고요. 최고점 44,016원 이때까지 올랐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9배가 상승했다. 이렇게 무상증자 종목이 가장 강력하고 저희가 세력들에게 정보를 좀 입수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매집이 다 된 종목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빠르게 매수를 해야지만 저점에 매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점에 꼭 매수하셔야 되고요. 오른쪽 종목 보시면요, 이 종목도 무상증자 종목인데 전에 노터스였는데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으로 사명은 변경됐습니다. 이 종목은 4월 27일에서 6월 13일까지 한 달 반 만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3,800원에서 43,950원. 이것도 무상증자 종목인데 1대8 비율로 했던 종목이에요. 1000% 이상 상승했고요. 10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종목도 저점에 이제 매수를 했고요. 어떻게 됐나요? 이때부터 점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 이렇게 나왔고 추가적으로 더 상승해서 실제로 43,950원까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종목은요, 지금 저점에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점에 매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10배 이상 오를 종목이에요. 10배 이상 오를 건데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 이렇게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점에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저에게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상단의 번호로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선물 종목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이 선물 종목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안전하게 5배만 먹고 나올 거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 500%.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0만 원만 매수하셔도요, 5천만 원 이상 수익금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수익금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야 되니까요. 저에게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종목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1대 10 무상증자 정보주, 지금 세력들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입니다. 정말로 이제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이에요. 최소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말씀드렸는데 최소한 10배 이상 오를 건데 저희는 안전하게 500%만 먹고 미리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 분들을 위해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한 달이면은 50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종목 지금 저점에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저점에 미리 매수를 해야지 상승 파동을 먹으면서 10배 오를 건데 저희는 5배 안전하게 미리 먹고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매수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이거 무료라고 해드렸어요. 왜냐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선물 드리는 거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무상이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4983-8709 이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